사다리. 사연이 다른 우리들 사다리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문예지입니다. 오늘 저녁 방송은 특별히 게스트 초청 방송으로 학생 상담센터 박은경 선생님을 모시고 라디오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학생 상담센터 이용 방법부터 다양한 프로그램 소개까지 유용한 정보들을 알려드릴 테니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우선 바쁜 시간 내어 여기까지 자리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학생상담센터 상담과 프로그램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전문 상담사 박은경이라고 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학생 상담센터를 다소 생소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학생 상담센터와 관련해서 간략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 학생상담센터는 학생들 이용의 편의성을 위해서 저희 학생회관 2층에 위치하고 있고 평일 9시부터 6시까지 상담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일정을 고려해서 학기 중에는 저녁 시간 6시 30분경에도 집단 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 신청 방법은 저희 학생상담센터에 직접 방문하시거나 통합학사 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네, 상담사라는 게 참 매력이 많은 직업인 것 같아요. 선생님께서는 어떤 계기로 상담사라는 직업을 가지게 되셨나요?
저의 중학교 시절을 떠올려 보면 제가 많이 내향적인 성향이라 우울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희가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하는데요. 제 청소년기는 외롭고 우울하고 제 고민을 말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제가 학교에 다니던 시절에는 학교에 학생상담센터가 없었답니다. 그때 저희를 지도해 주시던 체육 선생님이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옆에서 힘이 되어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이때 아, 나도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제 머릿속에 각인된 것 같아요. 정말 사람에겐 사람이 필요한 것 같아요. 내 옆에서 힘이 되어주는 단 한 명의 사람만 있어도 인생을 살아갈 힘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네, 사람에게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말 저도 정말 공감이 되는데요. 그럼 상담 일을 시작하기 전에 나는 이걸 꼭 한다 하는 선생님만의 루틴이 있을까요?
저는 아침에 출근해서 긍정의 한 줄이라는 책을 읽고 따뜻한 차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저 또한 건강한 마음으로 우리 학생들을 만나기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네, 그렇게 하면 마음도 차분히 정리되고 온전히 상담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모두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조금씩은 근심을 가지고 있잖아요. 남에게 말하기 조심스럽거나 힘든 경우가 있을 때 특히나 이런 상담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희 학교 상담센터에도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많이 마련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우선 저는 1대1 맞춤형 상담 프로그램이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일상생활에서 겪는 심리적인 갈등이나 현실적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개인 상담입니다. 전문적인 훈련을 받은 상담선생님과 1대1 상담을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에 비밀은 기본적으로 보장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마인드바디 프로젝트로 성격 유형 및 진단검사를 할 수 있는 봄봄 심리검사 프로그램, 그리고 일대 저희 한 명의 상담자와 다수의 학생들이 함께 운영하는 마음산책 집단 상담이 있고요. 그리고 정신건강 점검을 위한 마음행복 심리특강, 그리고 대학 내 편의 공간으로 찾아가는 상담실을 운영하고 있고, 주제별 통합 상담 부스 행사인 대학생활 즐겨찾기 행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상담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다 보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학생들에게 가장 반응이 좋았던 프로그램은 무엇이 있었나요?
네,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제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데요. 가장 반응이 좋았던 프로그램은 다인 것 같은데 <laughs> 그중에 하나를 꼽자면 저희 학생상담센터 특화 프로그램인 함께 성장팀이라는 자조 모임입니다.
네.
함께 성장팀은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또래 학생들이 함께 목표를 수립하고 성취해 나가는 프로그램인데요. 리더 1명과 직위 4명, 총 5명으로 구성되어 한 학기 동안 함께 성장해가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전문 상담사들이 심리적인 기법으로 함께 협력하며 모니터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과정에서 학생들이 점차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면 저도 함께 성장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하나 더 소개하자면 우리 목포대학교는 진로지도 교수님들과 연계된 원스톱 상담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진로, 심리, 학습 영역 등 필요한 영역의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연계해서 통합적으로 상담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제 상담 선생님으로서 어떻게 하면 학생들에게 좀 더 편안하고 따뜻하게 다가갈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도 있으실 것 같아요. 선생님께서 상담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상담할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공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상담은 내담자 입장에서 생각하고 내담자가 느끼는 것을 함께 느끼며 내담자가 겪는 심리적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도록 조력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학생들이 힘들어하면 옆에서 힘이 되어주고 함께 아파하고 기쁠 땐 함께 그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상담자가 되고 싶습니다.
네, 공감, 상담할 때 정말 중요한 요소 중 하나죠. 선생님과 상담을 하고 나서 상태가 많이 호전되거나 고마움을 표하는 학생들도 많았을 것 같은데요. 상담하면서 뿌듯했던 순간이 있었나요?
보통 한 학기, 길게는 1년 이상 상담을 지속하다가 상담을 종결하면서 학생들의 상담 후기를 들을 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학생들의 후기를 제가 살펴보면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무언가 힘이 생기고 단단해진 기분이에요. 이제는 저 혼자 고민하지 않고 도움을 요청하게 되었어요. 사람은 힘들 수 있고 다시 일어서면 되는구나를 깨닫게 되었어요. 와 같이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후기들을 들을 수 있는데요. 이런 말들 덕분에 한 학기 동안 학생들하고 울고 웃으며 함께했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치면서 아, 이 일을 시작하길 정말 잘했구나 하는 보람을 느끼면서 가슴 뛰는 경험을 할 수 있었답니다.
네, 깊은 이해와 공감을 통해 선생님의 진심이 닿았을 때 정말 보람차고 뿌듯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어떤 선생님으로 기억되고 싶나요?
저는 상담은 힘들 때 앉아서 쉬어가는 의자라고 생각하는데요. 학생들이 힘든 일이 있을 때 저와 상담했던 기억을 떠올리면서 다시 저를 찾아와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편히 쉬어가는 의자 같은 상담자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편히 쉬어가는 의자, 정말 좋은 표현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직업으로 인한 고충이 적잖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선생님께서는 이러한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고 계신가요?
네, 저희 상담자들은 내담자들의 힘든 이야기를 함께 생각하고 느끼기 때문에 비슷한 정서 경험으로 힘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전 상담과 다음 상담 시간 사이에 잠시 마음을 재정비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은 가능한 한 산책을 하면서 좋은 공기를 마시고 있습니다. 연말엔 한 해 동안 고생한 저에게 여행이라는 휴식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담자들도 같은 사람인지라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좋아하는 활동을 하면서 재충전을 하고 있어요. 가능한 내가 좋아하는 것, 좋아하는 활동이 무엇인지 많이 알고 있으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상담사 또한 한 명의 인간으로서 스트레스를 푸는 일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럼 앞으로의 학생 상담센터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네, 코로나 상황 이후에 현재 대학생들은 다양한 영역에서 정신건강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매년 학생상담센터에서는 신입생 대상 심리검사 스크리닝, 재학생 대상 정신건강 실태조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때 도움이 필요한 학생들을 선별하고 상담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목포대학교 모든 학생들이 학생상담센터를 이용해 보기를 희망하고 있고요. 건강한 학생은 더 건강하게, 도움이 필요한 학생은 도움을 받도록 조력해서 목포대 학생들이 학교생활 적응과 심리적 안정감을 향상하도록 입학 후부터 졸업까지 4년 동안 돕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학생 상담센터에 오길 망설이는 학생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목포대 학생들 옆에서 저희는 힘든 마음을 따라가면서 도움을 주는 학생상담센터가 되고자 합니다. 때로는 따뜻하게 위로해 줄 수 있는, 때로는 강하게 버텨주고 지지해 줄 수 있는, 그래서 학생들의 삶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돕는 상담센터가 되겠습니다.